안녕하십니까. 저녁입니다. <laughs> 주일과 주말 잘 지내셨습니까? 네, 오늘 날씨가 아주 쾌청하고 좋아요. 겨울 날씨인데도 밖에 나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고 교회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고. 네, 지금 이제 5시, 4시 반인가요?
네.
4시 반이죠? 네.
반이 돼 가네요.
잠깐 누웠다가 일어났어요. 요즘은 잠깐 누웠다 일어나면 조금 힘이 나네요. 어떤 때는 힘이 없는데 오늘은 조금 잠깐 휴식을 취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체력이 점점 좋아져야 될 텐데. 지금 잠깐 이제 책 읽어주시는 분의 책 소리를 들었는데 힘을 빼라는 거, 왜 제가 왜 가위 눌렸을 때도 힘을 빼라고 그랬더니 힘을 뺐을 때 가위 눌리면서 풀려났다 그랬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몸에 힘을 빼야 이 척추도 올바르고 모든 게 이제 올바르다 그러네요. 눈에 피로도 없어지고 자세가 똑바로 된다 그럽니다. 우리가 왜 자세를 똑바로 해 그러면 힘을 딱 주고 딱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지 말고 오히려 그걸 상상을 하면서 힘을 빼는 연습을 많이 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좋은 책을 또 하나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활 속에서 생활하실 때 너무 골똘히 생각하지 마시고, 생각하면은 공상은 좋은 거예요. 근데 부정적인 생각하다 보면은 막 진짜 그야말로 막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안 좋은 생각 나고 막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또 생각하면서 또 그냥 그거를 또 불안해하고 그러잖아요. 우리 나이 또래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우리 나이 또래가. 아닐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의도적인 어떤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하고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니까 또 그게 습관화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내가 되더라고요. 나의 그 이제 어떤 버릇이 되더라고요. 좋은 버릇, 좋은 습관이 돼버리고. 그래서 참 저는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요. 그런 긍정적인 마음과 말씨, 그런 거, 의도적으로 웃어주는 거. 웃음이 참 없었어요, 사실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웃음이 없잖아요. 전철 안에서 쭉 보세요. 다 핸드폰 들고 앉아있지. 그리고 서로 마주 보면서 인사하는 사람 있습니까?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인사하면 좀 어색하죠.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인사하세요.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그러면 되죠. 뭐 그거 뭐 이렇게 어렵습니까? 지나가는 사람한테 아주 뭐 낯선 사람 외에는 아파트 단지 내에든가 그래도 안면이 조금 있다든가. 예. 또 전철에서도 보면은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보면은 그건 뭐 이렇게 인사할 수 있죠. 그냥 눈 인사할 수 있고, 좋은 감정으로.
어떻게 세상에 나쁜 사람만 있겠습니까? 좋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. 그렇게 생활하다 보면 좋은 사람들도 인연이 될 수 있는 거고요. 그죠? 네. <laughs> 오늘은 까만 옷에다가 이거 스카프 있는 거 하나 걸쳐봤어요. 이게 어디 거 같아요? 짠! 짠! 여기 뭐라고 써있죠? 버버리?
버버리.
네, 버버리. 딱지도 붙어 있어요.
베트남 버버리.
네, 베트남 버버리예요. <laughs> 베트남에 가니까 진짜 짝퉁 세계대인데 이거 딱 하나 샀어요. 이거 거기 팔아주느라고. 그 배 안에서 이제 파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가이드가 이제 눈치를 주는데 또 어떻게 안 사. 그래서 그죠? 배 안에서 샀죠?
어, 배 안에서.
배 안에서. 근데 노스페이스가 진짜 막 길에 널렸었어요. 뭐 애들 노스페이스, 어른 거. 어머, 방송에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? 하나 사올 걸 그때 노스페이스 사서 입으면은 뭐 진짜인지 짝퉁인지 어떻게 알아요? 우리나라 진짜 노스페이스 살려면 막 5, 60만 원씩 하죠. 진짜 좋은 거는. 거기는 3, 4만 원이면 사요. <laughs> 근데 안 샀어요. 버버리는 그냥 그 배 안에 또 바람이 불어서 그날따라. 근데 스카프도 안 가져갔어. 그래서 팀들이 또 그냥 우리 팀에서도 몇 개 또 팔아줬어요. 그래서 잘 안 하게 돼요. 그냥 나는 이런 브랜드보다 그냥 옷에 맞는 거 이렇게 지금도 색깔 한번 맞춰봤어요. 안경도 까만 색깔로 안에 까만 거 입고 이거 하면 좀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또 <laughs> 갈아입고 해봅니다. <laughs> 또 시간이 또 5분이 금방 지나. 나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나 몰라. 다른 사람들은 시간도 참 늦게 가던데 몇 마디 안 하고 나면 시간이 벌써 5분이야. 그죠? <laughs> 힘을 빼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 하고 싶었어요. 네. 힘들이고 살아봤자 뭐 합니까? 힘 빼고 살아야죠. 네, 그 자세도 좋아진다고 하니까, 오늘도 또 이렇게 좋은 저녁 되시고요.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